차세대 데이터센터 인프라 통합관리 솔루션 슈나이더일렉트릭 에코스트럭처. 그거 알아? 아이오티, 모바일 기기, 비디오 스트리밍, 인공지능 등 신기술의 발전으로 지난 이 년간 전 세계 데이터의 구십 퍼센트가 생성됐대. 이 엄청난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해 기업들은 사내 데이터 센터를 증설하거나 코로케이션 또는 클라우드나 서비스 전문 업체에 위탁하고 있어. 이 업체들이 데이터 센터를 효율적으로 운영해 기업의 데이터 센터 구축과 운영 비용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이야. 이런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데이터 센터에 최적화된 통합 에너지 및 인프라 관리를 위한 슈나이더일렉트릭 에코스트럭처 솔루션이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어. 에코스트럭처는 connected 제품, 엣지 컨트롤, 애플리케이션 분석 및 서비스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. Connected 제품은 데이터 센터에 설치된 스마트 디바이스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원활하게 공유할 수 있게 해줘. 엣지 컨트롤은 connected 기기를 모니터링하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각 기기에 알람을 보내고 제어하는 기능의 소프트웨어야. 애플리케이션 분석 툴은 데이터 분석을 통해 데이터 센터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찾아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지. 이렇게 에코스트럭처는 글로벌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며 경험과 기술력을 쌓아왔어. 에코스트럭처는 데이터 센터 구축 기간을 단축해주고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실시간 에너지 사용 현황과 인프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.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는 데이터 센터 구현이 가능해지는 거지. 그럼 슈나이더 에코스트럭처 기반 솔루션 중 새로 나온 세 가지 기능을 소개할게. 첫째, 에코스트럭처 아이티어드바이저는 통찰력과 가시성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리 솔루션이야. 복잡한 시뮬레이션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실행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해줘. 둘째, 에코스트럭처 빌딩 오퍼레이션은 지능적이고 포괄적인 통찰력을 제공하는 핵심 시설 관리 솔루션이야. 여러 현장에 대한 피유이, 아이티 실내 온도와 상대 습도 등의 정보를 제공해 통합 화면에서 현장의 용량 및 에너지 소비 비용을 확인할 수 있어. 마지막으로 에코스트럭처 파워모니터링엑스퍼트는 전력 모니터링 대시보드에서 배전과 시설 에너지 제어 및 모니터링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. 모든 제품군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지. 실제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확장을 지원하고 있는 디지털 리얼티는 고객에게 최고 수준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프라가 필요했어. 그래서 현장 작업자가 전 세계에서 하나의 화면으로 데이터 센터를 운영, 관리할 수 있게 슈나이더일렉트릭 에코스트럭처 솔루션을 적용했지. 그 결과 효율성은 극대화하고 운영 비용은 낮출 수 있었어. 에너지 관리와 인프라 관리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에코스트럭처. 미래 데이터 센터에 최적화된 스마트한 통합관리 솔루션을 찾는다면 에코스트럭처와 함께해봐.